안녕하세요. 와인공간을 운영하고 있는 와인펭귄입니다. 네, 오늘은 어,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어, 와인은 오래될수록 정말 좋은 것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네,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사실 저희가 와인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어서 와인 수업 때 뭐 많이 이야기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보통 이제 우리가 옛말에 알기로 그 술과 친구는 오래될수록 좋다라는 말이 있고요. 옛말에. 뭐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람도 처음에는 뭐 사춘기 때는 굉장히 질풍노도에 약간 거친 그런 성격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면 약간 좀 부드러워지고 유해지면서 좋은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마시는 와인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모습으로 변화해 나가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숙성돼서 맛이 좋아지는 와인들이 있는 반면에 숙성을 할 수 없는, 그냥 몇 년 되면은 음, 와인의 맛과 향이 확 떨어져서 소위 말해서 약간 좀 죽어버리는 그런 스타일의 와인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와인이라고 하면은 그 사실 뭐 와인이 뭐 생물이다, 살아 숨쉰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면서 와인이 숙성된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알기로 뭐 숙성된다는 와인에 뭐 이런 식으로 코르크로 막혀 있다고 뭐 얘기를 하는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와인을 이제 보통은 이제 숙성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 오래 숙성할 수 있는 와인이 있고 오래 숙성할 수 없는 와인들이 있는데, 그런 와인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고 많이 먹는 미국 와인이나 뭐 호주 와인 같은 경우, 어, 이를테면은 이 스페인 와인 같은 경우 우리가 뭐 가성비 좋다고 알려진 뭐 이런 와인들 보면은 뭐 마츠라고 하는 유명한 와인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장년, 뭐 이렇게 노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와인들도 있을 정도로 와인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음, 일반적으로 레드 와인들, 그냥 우리가 마시는 평범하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살 수, 사 마실 수 있는 레드 와인들은 어, 오래 숙성할 수 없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뭐 이런 와인들 같은 경우는 보통 뭐 한 삼 년, 오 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리고 굉장히 좋은 비싼 와인들, 고가 와인들, 이를테면은 뭐 유명한 뭐 인시그니아 같은 거, 요런 거, 인시그니아 오퍼스 원 같은 거, 뭐 이런 건 삼십 년, 뭐 사십 년도 숙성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게다가 또 빈티지별로 어떤 좋은 평가, 좋은 해, 굉장히 좋았던 해에는 이런 와인의 퀄리티, 와인의 약간 좀 structure를 이루는 와인의 뭐 탄닌, 뭐 폴리페놀 성분들, 그리고 뭐 산도 이런 것, 그리고 풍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게 되면은 약간, 그쵸, 와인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산화방지 역할을, 역할을 좀 해주면서 와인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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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숙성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정말 오랜 기간에 걸쳐서 숙성되는 와인이 있는 반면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와인들은 오래 숙성할 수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수명이 끝나는 와인들이 있는데, 뭐 흔히 우리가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들 말로는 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 가격에 따라서 다르다고, 가격에 따라서 그냥 정말 우리가 그 마트 같은 데서 살 수 있는 굉장히 저렴한 데일리 와인과 그리고 뭐 와인샵이나 백화점에서 살 수 있는 약간 좀 고급 와인들, 고가 와인들 같은 경우에 그 저렴한 애들은 오래 숙성할 수 없고, 그리고 비싼 애들은 오래 숙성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거의 저, 거의 맞는 내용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와인들, 좋은 와인들이 일반적으로 오래 숙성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굉장히 오래 숙성할 수 있는 애들도 있고 생각만큼 오래 숙성할 수 있는, 있지 못한 와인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오래 숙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렴한 애들, 뭐 이를테면 데일리 와인들 같은 경우는 오래 숙성할 수 있는 와인들이 드뭅니다. 그래서 뭐 이를테면 칠레나 아니면은 호주 그런 이제 약간 좀 full body하고 굉장히 진한 와인들 같은 경우 좀 오래 숙성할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그렇지 않은 와인들은 굉장히 숙성 기간이 짧아요. 이거는 사실 레드 와인뿐만 아니라 화이트 와인이나 스파클링 와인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되게 유명한 뭐 부르고뉴에서 만들어지는 뭐 유명한 마을의 코트 드 본 지역에서 나오는 유명한 화이트 와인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 숙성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반면에 이제 우리가 굉장히 가볍게 마시는 뉴질랜드 화이트 와인들은 그렇게 오래 숙성해서 마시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기로 와인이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이제 숙성 단계에 걸쳐서 우리가 보통 이런 걸 그래프를 그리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맛과 향이 좋아지는 그 숙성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부케나 이런 것들이 생겨나는 그 시점이 있고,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시점들이 옵니다. 뭐 이를테면 과일향, 꽃향 같은 것들이 점점 사그라들고 약간 숙성된 부케향들, 그리고 뭐 흙, 뭐 약간 스파이시한 노트, 그리고 가죽, 뭐 약간 낙엽, 그런 버섯 이런 향들만 남아있는 그런 단계에 오게 되는데, 그런 단계를 거쳐서 와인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로 이제 뭐 뭐라고 하죠? 와인이 이제 맛이 간다라는 표현도 쓰고 약간 관뚜껑을 덮었다라는 표현도 쓰고요. 여러 가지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와인이 약간 좀, 음, 마시기 좋지 않은 상태가 되는 시기가 존재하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어, 영한 와인을 사가지고 숙성을 시키시는 분도 있, 있는 반면에 그냥 숙성된 와인, 좀 오래 보관된 와인들, 이를테면은 뭐 저희가 저희는 와인샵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뭐 이런 와인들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여기 보시면은 뭐 샤또 라피트 로칠드라고 하는 와인이 있는데 너무너무 유명한 와인이고, 이게 뭐 이천이 년 빈티지죠. 이를테면 이천이 년 빈티지면 굉장히 먹기 좋은 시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시음 적기에 도달한 와인 중에 하나고요. 물론 더 오래 숙성할 수도 있지만 지금 마실 수도 있는 그 정도 시점이에요. 그래서 뭐 이런 와인들을 얘기할 때 많은 와인 평론가들이 지금 마셔도 좋지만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더 숙성할 수 있다, 뭐 이런 표현을 쓰죠. 그래서 뭐 유명한 와인 중에 하나인 뭐 마고 같은 경우도 여기 하나 있는데 마고 같은 경우는 뭐 구십오 년 빈티지죠. 천구백구십오 년 빈티지면 지금 먹기 딱 좋은 겁니다. 굉장히 화려한 향들이 정말 미친 듯이 피어오르는 이런 시기거든요. 근데 이제 출시한 샤또 마고 이를 대 이천이십 년, 뭐 이천이십, 뭐 십구 년, 이십일 년 이런 거를 만나게 되면 약간 좀 형편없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이를테면 숙성된 풍미가 없거든요. 그런 것들은 약간 어, 그쵸. 돈값을 못한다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지금 마시기 좋은 상태는 아니고요. 그런 와인들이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알기로 그러니까 이런 굉장히 유명하고 좋은 와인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사실 이렇게 와인을 마시다 보면은 좀 잘 익어서 이 와인의 정점에 도달한 상태에서 이 와인을 먹는 게 되게 뭐 중요하다기보다는 굉장히 좋은 경험인데, 그런 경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좀 올빈이라고 부르는 잘 숙성된 시음 적기의 와인을 사서 먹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어 가다 보면 사람들이 약간 뭐라고 하죠? 이런 처음에 굉장히 거친 탄닌이나 이런 느낌이 나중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나중에 실키해지는 단계까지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굉장히 거칠었던 애들이 굉장히 매끄러워지고 좋아지면서 부드럽게 느껴지는 거죠. 그런 느낌이 좋아서 사람들이 올빈 와인이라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시음 적기에 올빈 와인들을 좋아하기 마련이고요. 그것으로 굉장히 유명한 와인 산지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뭐 라피트나 마고가 나오는 그 보르도 지역의 뭐 메독 이런 곳들이 굉장히 유명한 거고요. 그래서 반대로 사람들이 이런 맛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나중에 와인을 많이 먹다 보면은 가게 되는 부-, 가게 되는 산지가 부르고뉴인 거예요. 부르고뉴로 가게 되면은 부르고뉴에 굉장히 유명한 마을들이 많죠. 부르고뉴의 마을들에서 나오는 레드 와인들은 모두 다 피노누아로 알려져 있고, 피노누아 품종이 보여주는 특성 자체가 약간 우리가 올빈 와인을 먹었을 때와 같은 약간 실키한 느낌의 그런 탄닌감을 선사해줘요. 원래 사실은 피노누아라는 품종 자체가 그 태생적으로 굉장히 약간 살짝 라이트하고, 그리고 뭐 과실향이나 꽃향이나 그리고 뭐 가죽이랑 뭐 약간 뭐 사냥감 냄새 뭐 약간 이 여러 가지 다채로운 향들이 올라오는 품종이긴 한데, 이 품종이 초반부터 보여주는 노트가 약간 시음 적기에 들어온 것 같은 약간 와인이 숙성된 그런 풍미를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 있는 뭐 수많은 와인들, 이를테면 뭐 유명한 와인 중에 하나는 뭐 기아르라고 있죠. 이거 뭐 시내물방에서 나와서 유명해진 와인 중에 하나인데, 이런 와인들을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피노누아라고 하는 품종은 약간 좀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빠르게 실키해져요. 굉장히 빠른 숙성을 보여주고 먹기 좋은 상태로 진화하죠. 그래서 뭐 요런 와인이 사랑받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와인을 마실 때 와인을, 그쵸, 와인을 숙성해서 네, 많이 먹기 마련이고요. 근데 사실은 와인을 즐긴 사람 입장에서는 와인을 사서 시음 적기까지 보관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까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뭐 굉장히 그 뭐죠? 지금 산 와인들, 옛날에 십 년 전에 산 와인들이 있어서 뭐 지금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오래 숙성된 약간 좀 올빈 와인들을 먹는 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나는 시중에서 팔리는 올빈 와인들 중에는 사실 시음 적기를 지난 와인들도 되게 많아요. 실제로 따서 먹게 되면은 약간 이 와인이 보여주는 풍미가 원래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과일 향이나 이런 풍미가 좀 사그라들었다 라고 생각하면, 아, 이 와인은 시음 적기가 지났구나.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음 적기가 지났다고 와인을 못 먹는 게 아니잖아요. 영한 와인을 못 먹는 게 아니듯이 그렇게 아, 이건 시음 적기가 지났구나 라고 생각하고 드시면 됩니다. 진짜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와인은 어떤 와인이냐? 네, 그쵸. 우리가 정말 비싸게 주고 사야 되는 진짜 비싼 와인들 말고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와인들, 이건 사실 경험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오래 보관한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 와인이 오래 숙성될 수 있는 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래 숙성될 수 있는 와인들, 오래 숙성할 수 있는 와인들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이 와인이 일단은 뭐 물론 좋은 포도를 만들고 좋은 구조감을 가지고 있고 좋은 산도를 가지고 있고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고 약간 여러 가지 좋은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더 오래 숙성할 수 있긴 합니다. 가장 쉬운 건 뭐냐면은 어 굉장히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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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거는 그냥 와인병을 들어요. 와인병을 들고 나서 알코올 도수를 보는 겁니다. 알코올 도수를 보면 여기 몇 퍼센트 나와 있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는 와인들은 보통 한 십삼 점 오 퍼센트부터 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뭐 피노누아 같은 경우는 조금 낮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풀바디안, 까베네 소비뇽 같은 애들은, 그리고 쉬라즈, 뭐 호주에서 나온 애들, 이런 애들 알코올 도수가 좀 더 높잖아요. 알코올 도수가 높으면, 알코올 도수가 높다는 얘기는 뭐냐면 좀 더 진할 거란 얘기고, 진하다는 얘기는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풍미들이 더 진하겠죠. 그래서 약간 와인의 약간 좀 볼드한 스타일, 약간 좀 알코올만 튀는 게 아니고 약간 다른 여러 가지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와인들은 일반적으로 약간 좀 오래 갑니다. 오래 숙성할 수 있어요. 숙성했을 때 그런 풍미가 살아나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그런데, 그럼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어떠냐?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화이트 와인이나 피노누아 같은 애들은 약간 좀 산도가 좋은 애들, 높은 산도를 가지고 있, 있는 애들이 구조감이 좋고 structure가 좋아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와인인 스파클링 와인 같은 경우는 이 스파클링 와인이 얼마나 잘, 얼마나 좋은 acidity backbone을 가지고 있느냐, 산미가 얼마나 좋으냐, 그리고 여기에 있는 풍미들, 이를테면 toasty한 이런 느낌들이 얼마나 좋으냐, 그리고 피노누아가 얼마나 많이 들어갔냐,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얘가 얼마나 오래 갈지 대충 예상할 수는 있지만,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이거는 약간 와인 평론, 와인을 진짜 업으로 하는 사람들의 영역이어가지고 거기까지는 어렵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아, 피노누아 비율이 높고 그리고 산도가 원래 좋고 약간 좋은 포도밭, 그러니까 좋은 포도이면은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와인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와인을 고르실 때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를테면은 와인 가격이 좀 저렴한데 너무 빈티지가 오래됐어요. 이런 그런데 알코올 도수도 낮아. 그리고 산지도 유명하지 않아. 그러면 대부분 다 시음 적기를 지난 와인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